예레미야 50장 1절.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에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23절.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리 나라들 가운데에 황무지가 되었는고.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더니 네가 깨닫지 못하여 걸렸고 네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 바벨론의 패망을 온 세계의 방망이가 꺾여 부서졌는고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전 612년 앗수르를 무너뜨리고 세상의 중심 강대국으로 들어선 바벨론이 주전 539년 메데페르시아에 의해 멸망을 당하는 세계의 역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사의 고레스와 메대의 아스티아게스 왕의 아들 다리오가 연합하여 바벨론을 공격하는 장면이 다니엘서에 나옵니다. 이때 바벨론의 통치는 나보폴라살 왕의 아들 벨사살이 하고 있었으며 하나님의 성전에서 빼앗아 온 금잔에다가 술을 부어 마시며 흥청망청 놀고 있었습니다. 밖에는 고레스의 군대가 진을 치고 있는데 이렇게 벨사살 왕이 술에 취해 잔치를 열고 있었던 것은 당시에 바벨론 성의 규모만 믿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바벨론 성벽의 크기가 두께 30m, 높이 130m이며 이러한 성벽이 이중으로 되어 있었으며 또 아래에는 유브라데 강물이 성을 둘러서 흘러가는 해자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당시에 칼과 창, 화살이 주 무기인 시절에는 감히 성벽 자체를 공략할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외부적인 성벽의 크기만 믿고 교만하게 하나님의 성전에서 사용하는 금잔에다가 술을 마시고 놀아난 벨사살 왕 앞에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 벽에 글을 쓰는 장면이 다니엘서에 나옵니다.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라는 글씨를 큰 손이 나타나 벽에 글을 쓰고 다니엘이 해석을 하는 장면은 영화의 한 장면같이 놀랍습니다.
어떻든 당대로서는 무너질 수 없는 성이 무너진 것입니다. 구약 역사 속에서 가장 강한 도시의 대명사가 바로 바벨론입니다. 얼마나 큰 성이 무너졌는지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하는 메아리가 요한계시록에까지 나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바벨론은 아마도 오늘날의 바벨론 초강대국을 지칭하는 것일 것입니다. 오늘날 세계의 중심 강대국은 아마도 미국을 꼽을 것입니다. 바벨론이 교만의 극을 달렸듯이 미국도 교만이 극에 달하는 날 하나님의 징벌에 의해 멸망되고 말 뿐 아니라 지구 전체가 이제는 종말로 치닫고 있는 때입니다. 세계 도처의 전쟁과 기근과 지진이 있으며 지구의 온난화로 인하여 지구의 재앙은 이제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세계의 중심 나라인 이스라엘과 주변 중동 나라들과의 전쟁들을 잘 관찰하면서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가 어디로 가는지 잘 볼 수 있는 눈이 있기를 기원합니다.